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Orange Flash 오프입니다. 지금 이제 잠깐 주말이어서 시간이 좀 남기 때문에 어, 촬영을 계속해서 연속으로 해서 빠르게 이 오프라는 게임을 진행을 해서 엔딩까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보스를 잡았죠? 두 번째 구역입니다. 이 번 구역. 중앙 이 앞길은 도서관으로 이어지는 길이고 아래로 내려가면 우리가 왔던 곳입니다. 그냥 쭉 올라가자 우리. 도서관. 그래. 저 사람에게 더 이상 책을 빌려주면 안 돼. 그는 종이 쪽, 아니, 책, 책을 찢어버리거든. 자기 마음에 드는 부분은 탁 찢어버린다니까. 위험할 정도야. 그래. 난 이제 위층으로 올라가야겠어. 누, 누구? 나? 나한테 책 빌려주지 말라고? 어서 오세요. 도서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 위층은 유령들 때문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걸 말씀드려야겠네요. 어, 근데 방금 그 사람은 들어갔잖아. 이 빌딩 안에 유령들이 있다고요? 아, 네네네. 왜 여쭤보시는 거죠? 전 그 녀석들을 제거할 생각입니다. 유령을 제거한다고요? 하지만, 어, 있잖아요. 다칠 수도 있는데, 앞, 아니, 위층으로 올라가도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면 위층에 사실 유령 없는데 페이크 치는 거 아니야? 그냥 벽이랑, 음, 책장, 계단, 어, 나이 많은 고양이밖에 없어요. 고양이요? 위층에 가서 그런 거 알 바 아니고 <laughs> 위층 가서 정화하겠습니다. 아, 음, 어, 알겠어요. 너무 시끄럽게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네 번째 층은 정말로 들어갈 수 없어요. 사람들이 책, 책을 찢어버렸거든요. 책 페이지를 찢어냈어요. 그래서 저는 거기는 가고 싶지 않아요. 위험할지도 몰라요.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어. 그냥 벽만 보고 있거든. 그래요? 아무것도 없는데. 어? 이 책장은 가짜야. 이 빌딩은 굉장히 커. 그러네요. 와, 여기도 있고. 어라?
어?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가게 안은 유령으로 가득 차 있어요. 정말 무섭죠? 그래요. 저는 길을 잃어버릴 것 같은 게 더 무섭네요. 안쪽은 가게네요. 아, 또. <laughs> 이 녀석, 이 오리 친구 되게 웃음소리가 매력적이야. 하하하. Buenos días, 오렌지. 쇼핑몰보다 쇼핑하기에 좋은 곳이 어디 있겠어? 그러게요. <coughs> 뭐 좋은 거 있어요? 어디 보자. 딴 건 필요 없고 요거는 두 개 정도 사주자. 돈이 많이 있... 아니 아니 같은 거 살 필요 없고 이거는 베터랑 애드온 각각 하나씩 사주면 되겠다. 음, 둘의 차이가 뭔지 모르겠네. 얘는 정의, 아, 정의의 아우라. 얘는 공포의 아우라. 근데 얘가 조금 더 비싸네요. 아마 상태 이상을 걸게 해주나? Royal Symbol. 뭔지 모르겠지만 하나 사주고요. 공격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에 베터를 위한 아이템. 임마누엘 빠따. 좋아. 덕분에 좋은 무기를 좀 많이 얻은 것 같아요. Aura of Justice 내가 얘가 조금 더 능력치가 좋으니까 Royal Symbol, Aura of Justice. 좋아, 다 됐다. 여기는 아직 들어갈 수가 없네요. 나중에 들어갈 수 있겠다. Special sale. 오팔? 오팔 이 파운드, 오팔 이 파운드를 사시면 일 파운드, 일 파운드 무료로 드립니다. 어, 매연 병에, 어, 뭐지? 병에 담긴 매연 세일합니다. 아니, 세일이 아니라 팝니다. 라는 광고이고요. 플라스틱 보물상자에 관한 광고다. 강철 테이블에 관한 광고다. Crude meat. Crude가 뭐였지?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Crude. Crude 빨리 찾아. 대강 만든, 맞네, 맞네. 조잡, 조잡한 고기에 대한 광고야. 얘는 아무것도 아니고. 이제 가게에서는 볼 일이 없으니까 아래로 내려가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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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위엔 뭐가 있지? 아까 내가 온 길인가? 아니면 여기 안에 들어갔을 때 뭔가 다른가? 한번 시험해봐야지.
어? 미묘하게 다르다. 여기서는 출구가 어딘지 잘 알 수가 없어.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거든. 아, 여기 어차피 같은 곳이네. 그냥 출구만 좀 다를 뿐이지. 음, 여기는 내가 왔던 곳이고, 여기도 출구인가? 이거 보니까 저, 제가 옛날에 고등학생일 때 저는 기숙사 학교에 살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기숙사랑 교실이랑 같은 건물 안에 있어서 되게 편리했어요. 이거 보니까 자꾸만 우리 학교 기숙사 건물이 생각이 나네. 페이지를 넘기지 마세요. 너무 시끄럽거든요. 알았죠? 그럼 책을, 책을 어떻게 봐요? 음, 이 책장도 가짜다. 진짜 책장 아래에는 소클, 소클이 뭐지? 받침돌, 주춧돌. 받침돌이 보여. 아, 그렇구나. 진짜 책장 아래에는 받침돌이 보인다는 거구나. 이제 무슨 뜻인지 알겠어. 비스마르크라고 책이. 와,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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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여러분? For she chose three guardians to rule. 그녀가 이 구역들을 지키기 위해서, 아니, 지키, 지키는 게 아니라 그녀는 세 명의 가디언들을 선택했습니다. 불꽃새, 불사조니? 불사조는 두 번째 구역의 로드, 음, 군주로 지정되어 있고요. 그 두 번째 구역은 비스마르크의 이터널 시티입니다. 그들은 어찌고 저찌고 나머지는 뭐라고 적혀있는지 모르겠어. 그렇구나. 이 책은 아, 무슨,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읽을 수도 없어. 위로 올라가면 뭐 아래로. 이 책의 제목은 읽을 수가 없어. 웬 히아신스 같기도 하고요. 올치스가 뭘까? 저, 제가 옛날에 초등학교 이 학년 때 히아신스를 기른 적이 있어요. 근데 어느 날 그 이제 한 사람씩 이제 뭐라 그러지? 식물을 갖고 와서 기르는 건데 저는 히아신스를 갖고 와서 이제 그 교실의 창가에다 두고서 길렀어요. 근데 어느 날 그 히아신스가 이렇게 막 <coughs> 원래 꽃들이 대부분 태양을 향해서 이렇게 기울잖아요. 근데 저는 어릴 때여가지고 그게 그냥 자연스러운 건지 모르고 그 히아신스가 너무 이렇게 휘어 있는 거예요. 등이 굽은 것처럼 막 너무 이렇게 동그랗게 굽어가지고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왜 히아신스한테 무슨 문제가 생겼나? 하고서 <laughs> 억지로 이렇게 똑바로 수직으로 세우려다가 히아신스가 부러진 거예요.
히아신스야, 미안하다. 역시 사람이 뭘 모르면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가는데 죄 없는 너를 내가 이렇게 부러뜨렸구나. 이 책은 이야기와 전설이라고 적혀있다. 두꺼비 왕, 옛날 옛적에 악마 같은 왕이 살았습니다. 그의 얼굴은 너무나도, 음, 뭐랄까 거부감이 들어서 그는 두꺼비 왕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마스크, 가면을 쓴 남자가, 음, 청, 청, 청중이 아닌데? 청문회? During an audience. 청문회? <coughs> 집견, 알현. 알현하는 시간에 마스크를 쓴 사람이 왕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저주받은 왕국이여. 이 땅을 지금 즉시 떠나세요. 그렇지 않으면 나의 칼 끝의 심판을 받게 될 겁니다. 왕은 대답했습니다. 내가 왕이고 너는 나의 신하이다. 그러니까 내 아랫사람이다. 너는 나의 뜻을 꺾을 수 없다. 그래서 마스크를 쓴 남자는 왕을 죽였습니다. 그의 칼로 말이죠. 그러니까 아니 마스크를 쓴 사람이 칼로 왕을 죽였다는 거죠. 이게 뭐야? 교훈도 없고 그냥 단순하게 나는 가짜 책들을 좋아해. 가짜 책들은 공격, 어, 뭐라 그러지? 가짜 책들은 험하게 다뤄도 상관없어. 설명이라는 책입니다. 다음 쪽으로는 안 넘어가지네. 이 세상의 창조, 가디언, 여왕과 그녀의 아들, 네 가지 구역, 영 번 구역, 두꺼비 왕과 제 잘려서 몰라요. 엔엑스, 엔엑스가 목, 아니 목차가 아니라 그 합병? 부속 건물? Glossary Author's Note 이렇게 돼 있네. 이에스. 야, 여러분 이거, 이거는 저 안 할래요. 이건 저 안 할래요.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고 딱 폰트, <coughs> 폰트에서부터 거부감이 들어요. Cardinal Point. Cardinal Point. 추기경. 아니면 홍관조? 이게 무슨 뜻이지? 야, 이게 뭐냐. It is not re 아, 아, 웃긴다. 어떻게든 읽어보려고 노력해도 위아래가 바뀌는 걸 해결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막 힘줘도 거꾸로 돌아오는 거야. 이 책에는 제목이 없다. I love read out of 모르겠어. 필기체인 것 같은데 해석 불가. 일 층에도 이런 책들이 있을까요? 이 책은 페이지가 몇 장 찢겨져 나갔어. 이 이야기는 세 명의 가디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이거 아까 전에 본 건데. 근데 잘 안 보이죠? 첫 번째 가디언은 디단이었고 두 번째 가디언은 누군지 모르겠고, 아, 두 번째 가디언은 굉장히 친절한 성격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다 라고 적혀있네요. 도대체 방금 전 거랑 차이가 뭐죠? 더 흐릿하게 심지어 읽혀지는데 벽에 페이지가 붙여져 있다. 읽어볼까요? 이게 세 번째 가디언에 관한 이야기인 것 같기도 한데 페이지 내놔. 아, 이게 지금 What? 깜짝이야. 와, 얘는 왜 뒤집어져 있대? 귀엽게 쓰리. Upside down, 위아래가 바뀐 유령들이다. 아, 얘는 아주 데미지가 강력한데? 지금 보니까 순서가 정해져 있을 것 같은데 페이지를 얻으니까 이 책들 여기에 사 다이아몬드, 얘는 사 다이아몬드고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책은 삼 클로버. 적어놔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사 다이아, 삼 클로버. 그리고 여기 있는 책은 아마 이였던 것 같죠? 아, 이가 아니야. A야, A. A 스페이드. 좋아. 아마 순서가 있겠죠? 여기도 페이지가 있다. 얘는 Q 스페이드.
아마도 얘네를 순서대로 맞게 정렬을 하면은, 아, 한 번에 한 페이지만 갖고 있을 수 있구나. 오 다이아몬드. 그렇구나. 이거 단체, 단체 공격 없나? 단체 공격? <clears throat> 어? 마법을 쓸 수가 없어. 얘는 이 클로버. 아, 이게 지금 보니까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페이지는 삼 클로버예요. 그러면 이 클로버랑 삼 클로버는 일관성이 있으니까 쟤한테 넣으면 되겠다. 얘는 칠 하트. 오케이. 다만 어느 페이지가 어느 페이지에 있는지 모르겠네. 분명히 이렇게 이쪽 삼 쪽이 같이 붙어있는 게 분명한데 이렇게 하면 앞에 있는 길이 열릴까요? 잠깐만, 얘는 Q 스페이드란 말이지? 얘는 오 다이아. 아까 사 다이아가 있었으니까 사 다이아를 찾아서 끼워 넣어주자. 근데 그게 어딘지 기억이 안 나요. 와, 얘는 진짜 인, 랜덤 encounter가 짱 많다. 아, 또 얘네들은 마법을 못 쓰게 자꾸. <coughs> 아, 얘가 A 스페이드구나. 그러면 저, 아까 저 위에 있는 Q 스페이드 하나를 데리고 와서 끼워 넣으면 되겠다. 좋아, 여기가 사 다이아니까 방금 전에 갖고 온 페이지가 오 다이아였죠? 좋아, 딱 됐고 저 위에 있는 걸 이 아래로 갖고 와서 넣어주면 되겠다. 아니, 이걸 읽으면 어떡해, 바보야. 갖고 와야지.
아이고, 그만 좀 나와라. 때려, 때려. 뭔가 아닌 것 같은 <laughs> 기분이 드는데 이거 기분 탓인가요? <coughs> 지금 얘는 칠 하트, 지금 이 칠 하트만 지금 제 자기 짝이 없죠? 그만 좀 나와라. 오토. 잘한다, 잘한다. 진작에 오토 쓸걸. 편하다. <coughs> 음, 일 층에 일단 가볼게요. <coughs> 음. 음. 밖에 가서 세이브 한번 하고 와야겠다. 아, 그냥 상점 가가지고 <laughs> 세이브하는 게 더 빠르겠네요. 바보같이.
여기에는 혹시 없는데. 마지막 지금 한 장이 있어야지 저 앞을 가로막는 블록을 제치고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아, 여기에 보물상자가 하나 숨겨져 있었네요. 음. <coughs> 저기에도 보물상자가 하나 숨겨져 있다. <coughs> 그러면 여러분 <clears throat> 잠시만요. 네, 여러분. 이게 길이 되게 헷갈렸잖아요. 근데 이게 언급이 된 적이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그 도서관에서 왼쪽으로 갔다가 아래쪽이었나? 아래쪽에서 왼쪽이었나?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항구가 나와요. 그래서 나는 두려움이 없어. 두려움을 멈추는 방법을 알아. 난 두렵지 않아. 어떻게 그런지 말해줄까? 좀 더 가까이 와봐. 말해줄게. 네가 겁이 나지 않는다면 말이야. 이 페이지는 나를 계몽시켜줬어. 이제 난 두렵지 않아. 너도 공포에서 자유롭고 싶니? 나한테 백 크레딧을 주면 너한테 이 페이지를 줄게. 그래? 얘한테서 그 페이지를 얻어야지 되는 거였어요. 근데 이건 솔직히 <laughs> 모르면 영원히 못 풀었을 그런 건데. 공원에 갈 수 없단 말이야? 음, 그 어쩌면 공원에 못 가는 게 더 나을지도 몰라. 분명히 좋은 이유가 있을 거야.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네요, 다들. 그러니까 이렇게 왼쪽에서 남쪽으로 가는 거구나. 오케이. 이제 그러면은 거기로 돌아가 볼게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전에 세이브하고 싶어. 세이브 강박증 걸릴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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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로, 아, 일로 갈까?
가게로 갈라 그랬는데 일단 그냥 급하니까 여기다가 세이브를 할게요. 일단 칠 번에. 아, 이거 되게 길이 헷갈리게 <laughs> 만들어놨다. 그죠? 퍼즐 게임류들이 좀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우리가 얻은 게 하트였거든요. 하트? 그게 아마 여기였나? 아니야, 아니야. <laughs> 엉뚱한 데 보고 있어. 오른쪽 위지? 어? 이게 아닌가 봐. 어? 아니야? 얘는 올바른 순서라고 아예 주인공이 말을 하네요. 얘는 어때? 얘도 순서가 맞아. 그러면 저 왼쪽, 오른쪽, 아래쪽 책들이 순서가 바뀌었을 수도 있겠다. 오토로 전투 돌리니까 너무 편하다. 어? 얘도 순서가 맞단 말이야? 그럼 뭐가 잘못된 거지? 이루를 세이브하다 라는 스킬을 얻었네요. 어? 이것도 순서가 맞으면, 아, 혹시 가게가 열린 건가? 여기가 아니라? 한번 그 가게로 한번 가볼게요. 가게에도 그 막힌 구간이 있었죠? 여기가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으로 가봐야 되는데. 아니, 아니, 아니. 여기 말고 바보야. <clears throat> 아까 가게는 또 어떻게 갔더라? <laughs> 기억이 안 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여긴 또 어디야? <laughs> 진짜 미치겠다. 너는 비스마르크에 살아? 이상하다. 너는 넥타이를 안 매고 있잖아. 그, 그거야 야구 빠따를 들었으니까요. 이 결계들은 사람들이 플라스틱으로 떨어지는 걸 막는 차원에서 세워진 거야. 그들, 심지어 이, 뭐라 그러지? 이 배리어, 이 결계, 결계도 아닌데? 저거 뭐라 그러죠? 담장? 담장도 아닌데? 담장이 아니라 모르겠어. 단어가 생각이 안 나. 울타리. 이 울타리도 심지어 부드럽고 해를 끼치지 않는 고무로 만들었어. 어, 진짜 안전지향적이네요. 팔 번. 거주구역은 거주민들을 위한 공간이야. 만약에, 음, 침입자가 우리의 집에 쳐들어온다고 생각해봐. 진짜 끔찍할 것 같아. 어, 주인공이 뭐라 그랬는데? 나는 이 지역 사람들을 잘 알지 못해. 아니, 아니, 알지 못해가 아니라 나는 이 지역 사람들이랑 전혀 닮지 않았어. 애초에 옷부터가 차림새가 다르잖아. 아, 이런 식으로 가는 거구나. 아닌데, 뭐지? <laughs> 뭐지? 그러면 여러분, 이 미스테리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그러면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도록 할게요.